출발!
출발!
하람이 출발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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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우리 어디가?
바닷가.
바닷가 가서 놀자. 놀자.
바다. 서울.
응. 바, 부산, 부산, 부산. 재열이 삼촌 살고 있는 부산으로 가보자.
네.
응.
예쁘다. 어, 탱크다, 탱크. 저기 방금 탱크가 있어. 뭐예요?
아, 이거 잃어버릴 수 있어서 이거 안 될지 모르는데.
아, 왜 이렇게
다람쥐.
다람쥐 인형.
다람쥐. 귀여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싫고 오히려 좀
차가워.
응.
아니,
간장이야.
응, 감자국수.
고기 안 들어갔다.
네, 이거 드시면 되고요.
일단 국내 냉장.
이거 뭐예요?
안 해먹게 돼, 나중에.
네.
그 이거 처음에 나왔던
아, 이렇게 연.
그걸 쓰고 있었거든.
최고.
그랬는데
그렇지, 반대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쵸? 이쪽으로 가면은 자동차 계속 부딪혀 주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자, 자, 가운데 이쪽으로 오세요.
어. 선생님 말 듣고 가야 돼.
지금은 사람이 건너야 되는 시간이죠. 김가온 어린이 오세요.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친구.
커튼 걷어봐.
엄마, 수영장 있어요. 수영장 있어요.
우와, 사람 많다.
수영장 있어요. 엄마, 이거 보세요. 수영장 있어요.
음. 이게 뭘로 이렇게. 오빠 물 받아, 물 받아.
미안, 미안.
하람이 입이 펄해. 가온이 입도 펄해.
응? 자, 자, 자. 비비면 더 닦기가 힘드니까, 가온아, 알겠지?
네.
한번 가보자.
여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빠도 한 입 줘.
뭐?
여기. 어디 어디?
오빠 왜 뽀뽀해 준 거야?
오빠 사사다.
오빠 사랑해서?
네.
아이구야. 멋진 동생이네.
응.
오빠 잘 자 해줘.
펄 펄이.
응, 벌레 아빠 줘. 벌레 아빠 줘. 아빠 벌레 줘.
사랑해.
사랑해. 오빠 사랑해요. 뽀뽀 쪽? 아빠도 뽀뽀해주라.
치다.
아빠는 안 사랑해?
네.
미봉. 사람이가 오빠 주라고 줬어.
그래, 사람아 고마워.
이렇게. 그리고 이걸 또 반을 자르려면 이렇게 해서 꼭 쓱싹 쓱싹 됐지? 이건 꼭 찍어. 아빠를 주는 거야.
하나, 둘, 셋. 오!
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사람 여기서 신발 벗어요.
해버리.
출발. 슝.
아빠, 아빠도 만져봐.
아, 아빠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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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
같이 해요.
고마워요.
이제 가자.
왜요?
엄마 저기 있는데 우리 때문에 못 가고 있대. 음, 정리해놓고 갈까?
하람이도.
음, 열심히 놀았지.
여기 어디 아기 의자도 있을 텐데, 그치?
음.
아, 저기 있다. 이거 이거 엄마가 썰어줄게. 가온아, 이거 흘릴 것 같아.
하람이 일어나서 밥 먹어. 아니야, 계속 잘 거야.
케이크 있는데? 케이크.
하람이 케이크 아빠가 다 먹어야겠다 그러면.
아들.
우와.
거봐, 바로 깨지.
가온이 봐. <laughs> 여기, 여기 올려.
잘 먹었다.
아니, 그걸 뭐 했어?
이쪽으로 가. 엄마 이쪽으로 가세요.
재밌는 거 진짜 많다.
재미없는 거 아니야.
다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줘.
아,
들고 가면 돼. 가온아, 어제 부산 갔다가 대구 갔다 오니까 어때?
재밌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우리 나는 초코맛.
아.
아, 가온이는 바닐라가 좋았어. 아빠는 수영이 제일 좋았어.
나도 수영이 제일 좋아.
다음에 수영 또 하러 갈까?
네.
부산이 좋아, 서울이 좋아?
부산.
부산이 더 좋아? 알겠어. 그러면 우리 가온이는 부산이.
난, 나는 초코맛.
너는 초코맛. 우리 하람이는 초코맛으로 하자.
케이블 가자.
쭈쭈.
네. 시출안 돼요. 사람이 사람이가.